블리피 스테이션 작동! 모두 함께 외쳐봐! 오늘은 뭘 배울까? 블리피! 우와! 저기 있는 코끼리들 좀 봐, 디보! 음, 궁금하네? 코끼리는 코를 어디에다 쓰는 걸까? 그래, 좋아, 디보! 코끼리들한테 가서 물어보자! 그럼 오늘은 호스하고 오리발이 필요하겠다! 호스, 오리발, 확인 그럼 블리피 스테이션 작동! 좋아, 그럼 블리피 자동차로 모험을 떠나볼까? 예 아! 아! <laughs> <laughs> yeah! 에포발사 와! 예! 안녕. 나는 블리피라고 해. 옌 디보고 궁금한 게 있는데 코끼리들은 코를 어디에 댔어? 안녕, 블리피. 디보? 난 템보야. 우와! 우리 코끼리들은 더위를 식히고 싶을 때 코를 사용해. 코로 물을 빨아들여서 몸에 뿌리면 정말 시원하거든. 이렇게? 음. <laughs> 음? <laughs> 우리 또 미끄럼틀 타러 가자 해변까지 경주할까 그거 좋지 <웃음> <웃음> 짜잔 물속에서 어떻게 숨을 쉬어 내 코의 또 다른 장점이 바로 그거야 코로 숨쉴수 있거든 우와 나도 코로 숨쉴수 있는데 <웃음> <웃음> 잘하는데. 어머, 그 얘기를 하다 보니까 어디서 바나나 냄새가 난다 우리 코끼리는 후각이 아주 뛰어나거든 가자, 내 등에 올라타 오예! 어, 어, 고마워 <laughs> 봐, 미끄럼틀이 또 있어 미끄럼틀을 타고 싶은데 나무가 길을 막고 있네 자잘봐 코끼리 코의 또 다른 장점은 이 코로 무엇이든지 옮길 수 있다는 거야 멋지지 꼴찌는 바보 멍청이지 롱 오늘은 내 인생 최고로 재미있는 날이야. 기분이 좋으면 이렇게 소리를 내기도 해 코를 사용해서 말이지 그거 진짜 굉장하다 고마워 템보 네 덕분에 궁금했던 게 모두 해결된 것 같아 코끼리 코는 어디 쓰는지 정말 궁금했거든 코끼리는 코로 냄새를 맡고 숨을 쉬고 또 물을 빨아들이기도 하고 물건을 잡을 수도 있어 정답을 업로드해줘 잘가 블리피. 다음엔 넓은 초원에서 만나자! 그럼 잘 있어, 템버! <laughs> 오늘 정말 즐거웠어!